코스피 5000 가능한 겁니까 이거?
아니야. 예. 아, 충분히 가능해요. 저도 이제 펀드를 구매를 했잖아요. 저는 남을 거라고 확신하거든요. 대한민국 주식시장도 지금 너무 저평가돼 있어요. 주가 조작, 한반도 위기 이게 커요.
네.
아.
그다음에 대주주들 지배권 남용, 산업 경제 정책 부재, 정부의 무관심.
네.
요 다섯 가지 요인 때문에 지금 이렇게 저평가돼 있는데 이 개발도상국보다 주가가 절반밖에 못 받고 있어요. 개발도상국보다.
와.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남북 문제, 한반도 평화 문제는 상대가 너무 강력한 상대가 있어요.
그러니까
또 국제 질서라고 하는 게 있어서 쉽지는 않은데 지금보다는 분명히 좋아집니다.
아. 네.
지금처럼 강대강으로 부딪혀가지고 한반도가 야 전쟁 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을 하는 상태. 이 상태는 확실하게 벗어납니다. 정책적 의지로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네.
그다음에 주식시장의 불투명성, 주가 조작으로 장난치고 처벌 안 받고 떼돈 벌고 떵떵거리고 이건 절대로 허용하지 않는다.
그거는 안 돼.
절대 안 돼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질서의 문제는 해결될 것이고 그건 의지를 가지고 한마디만 하면 되거든요.
네.
앞으로는 주식시장에서 조작해가지고 돈 벌면 돈 버는 거 이상의 폐가망신을 시킨다.
네.
그걸 딱
그렇죠.
확실하게 보여줘야죠.
보여줘야지.
예예.
제 전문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다음에 지배권 남용.
네.
이거는 상법 개정은 제가 거부권 행사 안 하고 다시 좀 더 강화해서 통과시키면 되거든요.
네.
그 외에 산업경제정책 부분은 제가 수없이 얘기하는 것처럼 예를 들면 AI 첨단 기술 산업을 대대적으로 육성한다. 기후위기에 맞춰서 재생에너지 산업을 대대적으로 육성한다.
네.
문화산업을 진흥해서 문화국가로 만든다. 이 정도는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네.
주가지수 문제는 순자산 비율. 이게 0.1인 것들이 많아요. 자산 가치가 10만 원인데 주가가 10,000원밖에 안 해요. 이건 10,000원에 사서 청산해버리면 회사를 해산시켜버리면 9만 원이 남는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런 주식이 너무 많아요. 배당 성향도 중국보다 낮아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게. 사회주의 국가보다.
그렇지.
배당이라도 좀 제대로 해주고 그다음에 회사에서 사실 주가를 누르고 있거든요. 자기들 마음대로 하니까. 세제 혜택을 주거나 배당 성향을 올리면.
아.
예를 순자산 비율이 너무 낮으면은 약간의 불이익을 주고 순자산 비율이 높으면 세제상 혜택을 준다든지 뭐 이런 식의 제도를 몇 가지 고치면 현재 상태로 50%만 개선해도 제가 보기에는 한 4천을 넘기는 가능하죠.
네.